다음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리본으로 묶었습니다. 상자를 묶는 데 사용한 리본이 2.5m라면 매듭을 묶는 데 사용한 리본은 몇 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했어요. 2.5m라는 거는 상자를 둘러싼 리본의 길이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이제 묶은 이 매듭을 묶는 데 사용한 길이까지 더해진 거죠. 그럼 매듭을 묶는 데 사용한 리본의 길이를 알려면 이 전체 길이에서 상자를 둘러싼 이 리본의 길이를 빼주면 되겠네요. 좋아요. 모서리가 30, 15, 20cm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은 30cm짜리가 몇 번 사용이 되었는지부터 구해볼게요. 자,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 지나갔어요. 그러니까 곱하기 2를 하면 되겠고, 그 다음 15cm짜리는 여기 하나, 둘, 두 번 지나갔습니다. 그럼 15 곱하기 2를 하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자, 20cm짜리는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어때요? 네 번 지나갔죠? 그러니까 20 곱하기 4를 계산하면 되겠어요. 자, 우리 더해보죠. 계산하면 60 더하기 15 곱하기니까 30 더하기 80. 그래서 90하고 90에다가 80을 더하면 170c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 지금 2.5m라고 그랬고 매듭을 묶는데 사용할 리본은 몇 센티미터냐라고 했으니까 센티미터로 좀 계산을 해볼게요. 그래서 2.5m를 센티미터로 바꾸려면 100배 해주면 되겠죠? 250cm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250에서 상자를 둘러싼 리본의 길이 170을 빼면 80이 되겠죠? 아, 정답은 80cm가 되겠습니다.